자, 7초 갑니다. 7초 준비. 시작.
비비디 바비디부.
잠깐만요. B, 아, 레이디 아니라 비비디 바비디부. 창의 점수 100점. 오케이, 인정합니다. 자, 다음.
아싸 호랑나비.
아, B, 아! 아싸, 호랑나비. 오케이. 1초 다섯 글자 기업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파타고니아 얘기했어요. 자, 5초 셉니다. 5, 4, 3, 2, 1. 몇 초 안에 예, 그렇게 저렇게 하면 저기 조에게 일단 기회가 가서 저기도 다섯 글자 기업을 하나 외칠 거예요. 그래서 5초 동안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럼 마지막에 말한 팀이 점수 500점입니다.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갑니다. 자, 첫 번째 갑니다. 목소리 가장 큰 팀에게 기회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다섯 글자 기업입니다. 손잡고 다 같이 목소리 크게 외치셔야 돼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TSMC. 오케이, 인정합니다. 자, 어디? 5, 4. 오케이, 목소리 크게. 예. 에어비앤비 인정합니다. 5, 4, 3조. 뭡니까? 현대자동차 인정합니다. 5. JYP. 창의 점수 100점. 인정합니다. 인정.